지메일 계정 설정을 하려면 원래는 저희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선생님? 이렇게 내려가지고, 그죠? 이쪽에 톱니바퀴 가셔가지고 여기 클라우드 및 계정이라고 있어요, 그죠? 폰마다 다르죠? 어떤 거는 뭐 계정이라고 있는 경우도 있고, 계정 가셔가지고 여기 계정 가셔가지고, 그죠? 쭉 올려보면 여기 계정 추가라고 있거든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또 구글이라고 있어요, 선생님. 구글 가가지고 여기에 또 계정 만들기. 근데 처음에 수업하시다 보면 여기다가 그냥 바로 또 입력하신 분들이 있어. 이거는 로그인 할 때 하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는 새로 만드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지금 절차가 조금 복잡하죠. 왜냐면 이게 폰마다 또 다 다르거든요. LG폰, 삼성폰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 마시고, 원래 구글 있잖아요. 구글 선생님. 그죠? 예, 구글 여기 가셔가지고 요쪽 우측에 더보기. 아주 구형폰들은 요 상단에 막대기 3선이 있어요, 선생님. 아주 구형폰들은. 자, 보통 여기 있으니까 더보기 가서 요쪽에, 그죠? 여기 클릭하시고, 자, 중요한 거는 좀 이따 만든 다음에 이제 삭제하는 것도 물어보세요. 나 기존에 만들어 놓은 거 비밀번호도 모르고 하니까 그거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다시 여기 가셔, 이제 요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그럼 계정 추가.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계정 만들기라고 밑에 있습니다. 계정 만들기 하시고 여기다가 자기 굳이 뭐 정확히 안 써도 상관없다 그랬죠? 예. 다음 그러면 이쪽에 연도, 여기도 보세요, 선생님. 지정 안 한다고 나오죠? 그렇게 이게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다음 여기다가는 뭐라고요? 항상 자기가 기억하기 좋은 거 쓰는 게 아니라 상대방들이 기억하기 좋은 거. 그죠? 그러니까 좀 전에 스마트 브레인인 걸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름. 뭐 있을까요 또? 소통. 말 나온 김에.
스톤, 스톤, 스톤.
응?
대박.
소통 대박이라고 그냥 할게. 그냥 연습이에요, 그냥.
네.
다음을 누르면 누가 안 쓰고 있으면 이렇게 넘어가고 누군가 쓰고 있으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죠.
음.
그리고 전화번호는 비밀번호를 전화번호로 어르신들은, 그죠? 네, 어르신들은 기억하기 좋으라고. 그러고 난 다음에 다음을 누르면 저는 지금 넘어갔죠. 근데 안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선생님. 전화번호 숫자로만은 대부분 안 되거든요. 네이버든 다음이든 비밀번호를 숫자로만 해갖고 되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얘는 되더라고. 근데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앞에 뭐 A자를 넣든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올려서 예. 그리고 동의. 그죠? 이렇게 해서 다음 하면 얘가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선생님. 계정이 하나가. 자, 근데 잘 보세요. 제가 자, 보시면 네네네네.
계속 만들어.
더보기 딱 내리면 이렇게 왔는데 예를 들어서 이걸 지우고 싶어요. 그러면 계정관리 있죠. 계정관리 가시면 이렇게 나와요. 호암제우, 뭐 SNS4U. 지금 이제 소통 대박으로 좀 전에 바꿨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데 내가 만약에 요걸, 아, 여기 있네. 요걸 지우고 싶다 그러면 클릭을 해요. 그럼 얘는 계정 삭제가 바로 나오죠, 선생님. 계정 삭제하면 지워지는 거예요. 근데 요즘 폰들은 그런데 조금 S4, 5, 하여튼 그전 폰들은 요쪽에 점 3개가 보일 거예요. 그럼 그 점 3개를 누르면 계정 삭제 그게 메뉴가 나와요. 아시겠죠? 다 이렇게 똑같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지메일 계정 하나 만드는 거에 대해서.